자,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금 말씀을 드릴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이 비자에서 아발란체 코인에 대해서 굉장히 큰 호재를 발표했기 때문입니다. 이 호재 오늘 제가 설명드리면서 타점까지 함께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뉴스를 스크랩해 왔는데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주목을 하시면 되냐면 이 아발란체가 지금 현재 이 비자에서 기존 은행 채널에만 의존하는 대신에 아발란체 코인을 선택을 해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용하여 결제할 수 있도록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비자라는 곳에서 지금 기존에는 은행들과의 협업만으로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을 했는데 이 아발란체와도 독점적으로 이것을 실행시키겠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이 뉴스는 약 한 시간 전에 뜬 뉴스입니다. 그러니까 아주 최근에 발간된 뉴스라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 정보를 받고 계시다면 여러분들 지금 유튜브 잠깐 중단을 하시고 아발란체부터 소액이라도 매수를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아발란체를 둘러싸고 있는 호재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타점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발란체에 관해서 차트를 살펴보시게 되면 어떤 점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지금 바닥이 둥글게 형성이 됐다는 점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에서 약간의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 이 모양 여러분들이 어디서 보신 경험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바로 그 모양은 컵 핸들 패턴이라고 하는 것인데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가 참고 자료를 가지고 왔습니다. 위에 화면 보시게 되면은 컵처럼 이렇게 바닥이 둥글게 형성이 되고 그리고 핸들 부분이 약간 내려가게 되면서 그 후에 추가적으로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된다라는 것을 강력하게 암시하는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차트 또한 아주 유사한 모양을 보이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결론이 무엇이냐면 지금 아발란체 코인 컵 핸들 패턴과 굉장히 유사한 모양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아까 뉴스를 보고 파악을 했듯이 모멘텀 또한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아발란체 코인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는 소액이라도 괜찮으니까 약간 매수를 해 놓으시는 것 저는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크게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컵 핸들 패턴을 소개시켜 드렸던 지점이 바로 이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 영상 올라갈 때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게 되면은 못해도 이백 퍼센트까지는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발란체 꼭 매수를 하기를 저는 당부를 드리고, 여러분들이 이 움직임이 상승이 나올 때마다 대응을 해 나가기 조금 힘드시더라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정보 넘겨드리고 있습니다. 그 정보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넘겨드리고 있는데 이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일 번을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아, 저희 구독자분이 저에게 연락을 주셨구나 하고 제가 개인적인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단타 종목 알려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단타 종목 매일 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밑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이구육 오사사공으로 무료 단타 종목 문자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모을 수 있는 채팅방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채팅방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을 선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매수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일 대일 채팅으로 여러분들이 매수한 종목에 대해서 브리핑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식으로 하는지 여러분들이 궁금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하냐? 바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단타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것처럼 코인은 타이밍 싸움입니다. 이 타이밍 싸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 정도는 돼야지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코인 같은 경우는 세력이 너무 많이 존재하고 있고 너무 많이 알려진 정보가 있다 보니까 이 방향성 같은 움직임이 굉장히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밑에 전화번호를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개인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카카오톡 채팅방을 남겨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을 드리고, 그리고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들이 연락을 주시면 되냐면 여기 제가 이렇게 써왔는데 첫 번째로 본인이 타점을 도저히 못 잡겠으신 분들 많습니다. 이런 분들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타점까지 제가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본인이 익절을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겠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타점 잡기도 힘든데 익절하기까지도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익절까지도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본인이 코인 공부를 스스로 해서 자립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는데 제가 이런 분들도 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계좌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계좌는 무슨 계좌냐면 저희 카카오톡 채팅방에 있으신 구독자분의 계좌를 제가 허락을 받고 가지고 온 계좌입니다. 이 계좌 보시게 되면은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구천만 원 가량으로 시작을 해서 총 보유 자산이 약 이억 가까이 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자산이 총 두 배가 됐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었냐면 제가 말씀을 드리는 진입가와 익절가를 철저하게 지켜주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수익을 불려 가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제가 카카오톡에서 진입가, 익절가, 종목명 다 말씀을 드리니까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문자 일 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순차적으로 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제가 하나하나 다 문자 발송을 해드리면서 카카오톡 채팅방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넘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채팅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코인 세력 정보도 이런 식으로 보고서 형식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수집한 정보 드리고 이 정보들 보고서 형식으로 여러분들이 보시기 쉽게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밑에 있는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반드시 한 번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하도록 하고 내일도 더 좋은 급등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